이렇게 깨끗하니까 어떤 자리든 다 참이슬.
아이고.
아, 집중해야겠는데 이거.
자, 훅발 시작하자. 훅발이다. 훅발이야.
Good shot.
오우 샷.
깔끔하네.
2월 되게 어려운 홀이다, 필드에서.
나 빼, 나 빼. 뻥이야.
안 되나 뻥칸가? 이런. 아이고, 이거 방향만 좋으면 원온인데. 오, 됐다.
안 됐어.
어프로치 됐다. 빵카구나.
벙커만 잔뜩 있어갖고.
아이고 뒷땅.
자, 후반 되니까 뒷땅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오, 훅발.
올!
올.
올!
폭발!
옳지 않습니다, 이거.
깠다. 아, 좆됐다. 아, 나왔어.
나이스. 야, 20m 그 shank zone이 완전히 풀렸네. 잘 친다, 이제.
근데 저 색깔이 내 색깔 같이 하얄까봐
오, 나이스. 퇴근.
저 색깔 되게 은은하고 세다, 세다. 그냥 딱 봐도 세. 과연? 오!
와.
엄청 집중했어. 세다.
세다.
아, 아깝다. 아, 파를 넣었어야 되는데.
오호.
아우, 다행.
<laughs>
자주 당기더만, 오늘 보니까.
어다줘. 오, 살았어.
올!
우와.
뭐야?
뭐야, 이거.
따라하기는?
무슨 업이네.
좋았어?
이건 뭐 거리가 안 나오겠네.
어이, 뭐.
<laughs>
목사.
뭘 따라해, 좋다고.
<laughs>
오, good shot.
좋다.
벙커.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원온.
꿈에도 그리던 원원했어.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오비 났는데.
오, 이글 찬스.
꿈에도 그리던 원원. 아, 라이가 있다 그래도. 이야, 안 죽어.
본대로 갔어.
안전하게.
그렇지.
안 죽어, 안 죽어. Nice on. 아, 빗나갔어, 빗나갔어. 바람 때문에.
어?
갔어.
오, 소리는 경쾌합니다, 아주.
아, 갔어, 갔어.
딱 소리가 경쾌합니다. 어? 응?
그렇지!
헐. <laughs> 이거 미쳐버리겠습니다, 이거.
잘한다. 아,
너 생애 최다 버디 뭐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원샷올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지?
라베 하는 거 아니야, 라베?
밥 먹으러 간다.
라베다, 라베.
<laughs>
너 진짜 라베다.
남의 사온다.
그러니까 2언더니까 벌써 5언더 가능하다.
그러니까. 오, 진짜 사람 하겠다. 오. 트리플하고도.
이거 어?
아이, 수 떨어져. 나만큼 못하네, 이거.
또 떨어진다.
나를 본다고? 너 보자. <laughs> 오? 이걸.
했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우, 예.
<laughs> 아, 이건 안 돼.
기사 회생합니다.
야, 여기 와서 얘기해.
기사 회생합니다.
언제 애들 셋 데리고 가본 적이 없잖아.
없지.
Double bogey.
더블로. 네.
Nice par.
어?
헐.
어? 어?
헐.
어?
이글까?
이걸까?
한올 좋았습니다. 한올.
야, 이거 유튜브
<laughs> 이다 조조, 이다 조조.
한 방에 가버려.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거리가 많이 나가갖고 죽어, 유튜브.
자, 아주 안전하게 합니다.
Nice. Two on 중. Good shot.
아우, 자신 없네.
뱅글뱅글뱅글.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비.
아니, 넘어가.
좋습니다.
아이고.
세상 부드럽게.
세상 부드럽게 떼구르고 떼구르고 떼굴 떼구를.
아, 왜 이렇게 세게 쳤어?
이거 봐, 짧으니까 살잖아.
세상 부드럽게 힘 바꿨어.
길었으면 죽었어, 이것도.
죽진 않고 저 낮은 곳으로 임하셨지.
경순마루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아, 바운스백 합니다.
two on을 못했네. 이게 더 좋을 수도.
그럼 무리하다가 또 올리면 파하냐 얘.
올려서 넣으면.
세 버디.
야, 스코어는 뭐 다 비슷하네.
비슷해.
똑같네 거의. 오, 클장 1등이네. <laughs> 더구나. 적응 안 돼. 나이스!
올라는 갔는데 얼만큼 굴러 내려가는.
올라갔다.
아.
아이, 못 올라갔다, 야. 못 올라갔어.
아, 좀만 더 갔어.
아까비.
아하하하.
좀만 더 갔어. 2m만 갔으면 되는데.
아까비.
까비.
라이트 내려가. 그렇지, 그렇지. 내려가, 내려가.
섭니다. 옆라인.
됐어. 그러면. 잘했는데?
헐. 옆라인 내리막. 나이스. 역시 겸손바로 프로님.
너무 세웠습니다.
잘 쳤습니다.
지나가야 돼. 아, 뭐야, 어디까지 가?
너무 셌네 이거.
어디까지 가?
아이씨.
야, 이치 파득은 이 진리야, 진리.
아, 셌어 셌어.
나이샤클장님.
세다.
세다.
아, 이 파는 해야 되는데 세게 쳤습니다.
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파했습니다.
Nice par.
아, 또 티켓 나오겠네. 또 응원하러.
Concede.
어우, 다행.
티켓 나오면 나 좀 줘.
또 했어.
오!
나이스.
보기.
오, 잘 먹었네.
오, 보기로 막았어.
싼 거.
싼 거.
이거 뭐야?
어디가?
보다 줘?
어디가?
보다 줘?
어디가?
보다 줘!
오케이! 어디가?
아, 덜 맞았어.
역시!
어디?
태종이 아무 문제 없잖아.
Good shot.
와, 아까비.
Nice 빵.
아,
어?
240 쳐갖고. 드디어? 아, 다 내려와.
와.
아까 이걸 말했구나.
헐. 감사합니다.
아까 이걸 말했구나.
나이샤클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똑같은 데로 갔어?
이번에 나무를 안 맞으니까 다 내려오네.
또
어?
아이고!
드디어!
쌍크.
드디어!
아, 너무 세게 치려.
커.
내려.
어?
아우,
아, 왜 이래? 너 뭐 하는 거야?
아, 뒤를 긁었어.
겸손마루 프로님
아, 왜
이거 좋은 시절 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찍어주고 그래?
끝났습니다.
깠어, 깠어.
짧으니까 또 깝니다.
그렇지.
Nice out.
와, 몰라.
아우!
<laughs> 호호, 퍼팅 귀재 납셨어요. 들어갔다.
우와, 보기.
오, 잘 막았습니다.
와, 오비버디.
아, 벌써 보기로 막어.
왜 안 들어와?
아우, 셌어, 근데. 아, 버디를 또 놓치.
Nice par.
어?
다임바르.
어?
한가운데로 들어가는데.
선두가 바뀌네.
Nice birdie.
에이.
아, 심신사.
또 지우개야? 아.
<laughs> 딱 지우개.
지우사 갑니다.
아, 뭐야, 이거.
쌍크.
아, 너무 빨리 쳐.
어, 커. 어이씨, 에브리바디 못 올렸어?
어디 커?
원할 때 해야지.
그렇네.
무주공산.
원할 때 해야지, 원할 때.
야, 무너져도 태종이 무조건 1등이다.
무주공산. 어우, 쫓아가기 쉽지 않아.
야, 좋아, 좋아, 좋아.
디어스.
버디.
깠습니다. 오, 좋아.
얘 주웠다.
웬일이지? 아, 좋은 게 아니구나.
에이.
다 갑니다. 그래도 가야 됩니다.
다 왔어.
더 갑니다. 더 갑니다. 아이런.
오, 로브샷.
대가리 까고는 잘하고.
뻥커.
아, 이건 구찌에 먹혔다, 이건.
원샷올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시키는 대로 그대로 했어.
Nice out.
보긴 하겠습니다.
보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 많이 남았네. 나이스 파.
아, 조금 약했습니다.
Concede par.
오!
더블로?
Concede double bogey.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아, 이거 시원한데.
<laughs> 같이 갑니다.
Concede bogey.
손잡고.
나이스.
Nice par.
좋습니다.
어제 제 탈출을 꿈꾸네.
자, 87 분위기로 갑니다.
탈출을 꿈꾸네.
87 분위기로 갑니다.
아주 신났습니다.
하세요.
뽕샷!
오, 뽕샷. 안전한 three on.
안전한 3on.
아, 이 뒷땅.
약간 뒷땅, 약간 뒷땅.
아우, 잘 쳤어. 아우, 뒷땅.
아, 너, 야, 스코어를 진짜 이렇게 수벌한테 주면 어떡해.
나이스.
됐다.
올라왔다.
아이, 아니야, 짧아. 어? 올라왔다.
우와, nice two on.
오, nice.
Apron.
홈런합니다.
뻥?
Wow.
아, 마루랑 똑같은 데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그렇지. 더 내려와.
저 탈출하겠는데 진짜.
참았어, 잘 참았어. 야, 어저께도 웃긴 게 오늘 퍼터로 먹고 사니까 한번 기대해보자. 어? 오, 범퍼 안 됐으면 큰일. 아, 핸디 잘 갖고 있어라. 어프로치 안 해? 아, 나 저 감속 퍼터는 정말 신기해요. 나이스 버디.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됐어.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오, 잘했는데?
어허.
아!
정신 차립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아, 우리 후반에 집중력이 왜 떨어져, 이거.
아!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붙여 먹습니다.
내려옵니다.
붙여먹습니다.
아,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Nice par.
어우.
Nice in.
우와.
Nice in.
어우, 뒷땅 아까 잘 칩니다. 페어웨이. 어우씨.
헐.
이거 thank you 소리인데?
오, 잘 깠어.
오, 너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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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또 커?
아니, 보기각인데?
에이? 뭐야 이거?
Nice 훌러덩. 다커형 나왔습니다.
아, 약하다. 아, 약해, 약해.
뒷땅 친 거. 뒷땅.
못 밀었어.
그러니까, 도로가 거기 같지. 어프로치가 원래 있는
이건 안 끼겠더니.
왜지?
짧아서.
엄마.
야, 여보.
어머?
아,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안 헤어질 결심.
아이. 아유 씨.
안 헤어질 결심.
내려옵니다.
커. 더블각인데 이거.
뭔 소리야?
보기.
바빠야지.
와.
Nice par.
야, 저 집중력. 와.
아, 그 오히려 봤다 박았어.
Nice par.
아우, 또 끊겼다.
지우개.
엣지 참 잘 보네.
어허.
오, 저 큰가? 크네.
좀 커?
커.
너 그린에 떨어지면 안 돼.
자, 그만 갑니다.
잘 쳤다.
오, 이건 안 나가네. 탄도가 높아서 괜찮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사악한 놈. 어, 이거 좋아. 아, 이거 나간다, 나간다.
직접 맞으면 나가. 너희 이게 스핀이 없어서 나가버려.
지우가 셋이야. 오오오오.
좋습니다.
Concede par.
Wow! Nice!
잘 들어간다.
나이스.
아.
Concede par.
이야. 딱 오케이.
Concede par.
나이스!
하!
오호!
2,000원 뺏어왔어. 그 2,000원.
마르마 탈출 안 하면 됩니다.
2,000원 뺏어왔어.
<laughs>
나는 본전. 얘 목표가 자기 탈출에 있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있는 힘을 다해서 나온다.
어? 뻥.
Nice in. 궁. 살았다.
죽을 놈을 다 할 필요도 없고.
원샷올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204m입니다. 참고하세요.
아, 덜 나가, 저게. 화이트 보다.
여기서 버디만 하면 됐다.
잘 쳤어.
아, 저희가 오비가 있어서 볼이구나.
거기.
안 됩니다.
야!
안 됩니다.
아, 1등이.
안 됩니다.
1등.
이씨. 핸디 조정합니다. 이거 이씨, 난립니다 이거.
야, 이러면 최악의 경우 1호도 나와.
나이샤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게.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이렇게 쳤어야지.
아, 제가 또 사고 치네.
야, 10,000원 먹으면 핸디 조정 적당하게 합니다.
아니, 김간에 서로 도와주고 협조하고 밀어주고 끌어주더니
아, 아, 확실한 더블입니다 이거. 아, 씨.
일단 올라가고.
Nice out.
마지막 기회.
개코.
Nice out.
더 갑니다. 더 갑니다. 엉퍼거리. 그렇지.
결과는 잘 쳤네.
결과.
슈퍼골드 슈퍼골. 오!
오! 오!
오, 오, 예.
몰라, 몰라, 몰라.
모릅니다.
오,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릅니다, 지금 상황이.
아, 한 타임 쉴걸, 씨발. 또 바로 쳐버리냐.
경품마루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퍼팅 너무 길었습니다.
아,
홀컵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유, 한 타임 쉴걸.
오르막 확인하세요.
봅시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안
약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올라가.
야! 어?
아닌 것 같은데.
야, 네가 버디하면 깔끔하게 정리돼. <laughs>
아, 미치겠네.
이 아저씨 보기를 막아야 되는데.
우리 탈출 못해.
경품마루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게 중요한 게
보기.
아, 이 파를 써야 되는데.
자, 파 버보다 좋습니다.
아, 일단 돈은 안 들어갔으니까.
원샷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홀컵 가까이만 가도 1위 할 수 있어요.
n분의 1은 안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laughs>
오르막 보세요.
5,000원은 안 땄을 거 아니야.
아니, 따지는 않았지.
뭐 본전이야 지금.
그러니까.
내가 더블을 무조건 해야 되네. 제일 파하고. 그러면 내가 지금 둘이 꼬꼬가 딱 돼. 내 지금 5천 입고 4천 입고 있는데 쟤한테 1,000원 주면 5천 있잖아.
진짜?
이 버디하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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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와! 심심사가 들었어. 심심사가 안 들었어. 야, 야, 야.
역사가
심심사 아니지.
나이샤 팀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왜?
봅니다.
바보야. 얘한테
해결합니다.
홀컵 좌측으로 4컵
봤잖아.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도 마이너스일걸?
받습니다.
2,000원.
파이를
그래, 마이너스
다시 쳐봐요.
일단 3,000원씩 줍니다.
2,000원이니까.
아이, 트리플 했어.
오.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세 개 주고.
자, 정확히 본전입니다.
2,000원 줘.
그래도?
일단 2,000원 줘.
<laughs>
최종 결과 한 게임 더
니네 4주 걸리겠다.
5,000원 받습니다.
어떠세요?
2,000원 주고. 5네, 그러면.
10,000원 못 먹습니다, 잘하면.
10,000원이 안 될 것 같아.
어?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딱 10,000원! <laughs>
그럼 너가 딱 5,000원 잃었어?
아, 나도 5,000원이었어.
나 5,000원 잃었는데?
<laughs> 딱 냈네.
5네.
많이 줄였습니다, 이거.
야, 막버디로 살아났다. 막버디로 살아났어.
이야, 기가 막힙니다.
야, 드라마 있었네, 진짜.
그냥 죽진 않습니다.
야, 네가 넣었으면 얘도 마이너스인데.
그지?
아이씨.
아니야, 넣어도 마이너스,
그냥 안 죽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000원 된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아, 안 들어가면 어떡해.
왜 억울해?
야, 그래, 레이디티 쳐가지고 버디는 많이 나왔는데 점수야 뭐 그러냐고. 다음에 또 백티스 한번 쳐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1등 나이샤클장이 GND로 핸디 주고받았기 때문에 1등 10,000원 시상하고 슈퍼골드가 본전,
오, 세상에 버디 숫자 제일 많아.
아니, 이게 너무 많네.
그 나머지 원샷온리 겸손마루 프로가 5,000원씩 해서 10,000원을 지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디 정확하게 5,000원씩.